전 저 혼자 구독자를 만나러 갑니다. 일본인 구독자. 아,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그래. 편지를 읽으면 또 F moment 올라오는데 왜? <laughs> 어, 니들 왔나? 오, hello. 저희는 오마카세 먹으러 왔습니다. 전 촬영이 끝났고요. 오만 가게 앞에서 이상한 이상한 짓 하고 있었네. 야야야야, 민성이 데려가자. 민성이 데려가.
아, 이제 말하지 말고 가자. 이제 말하지 말고 가자.
<laughs>
그냥 가보자.
안 된다. 민성이 안 된다. 오. こんにちは. 오늘 마지막 여행 고생하셨습니다. 깜빠이. 어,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이제 여행 온 것 같다.
ケカジ。
맞아, 가재 가재 게까지 게까지.
カジ
우와.
すごい。
スシタイム。
魚として印象に残るかって言われたらどうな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あ、そう。
聞いてたから、なんかそれが引き立つような感じですよね。
향이 신기하다. 어, 맛있다. うまい.
밥알이 몇 개?
끝까지 해야지. 와, 민건 니 얼굴 빨간 거 봐라. 참고로 지금 맥주 두 캔째가 아니고 두 병째도 아니고 두 잔째입니다. 약간 밥이 일단 근데 우리나라랑 다릅니다. 밥이 질감도 다르고 맛도 약간 다르고 식초를 좀 많이 넣으신 것 같은데 이건.
あんまりね、中がなんかレアすぎても。
자,
って感じの、<laughs> あれはちょっと、うん。
ありますよね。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うまいうまい. 와, 맥주 うまい.
うまい。一応一番の中では4つに
대하. 음.
和風と紫。
아무튼 저희는 밥을 다 먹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알려드릴게요. 자, 재범이는 분명 김민성 이 새끼 이거 올려놓은 걸 뽑을 거다 하고 일부러 뽑아놨어요, 이 조커를. 하지만 김민성 이렇게 생각할 걸 생각하고 있어 얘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커가 아니야.
옆에 내야
근데 맨날 입만에 수읽기에 져가지고 맨날 졌거든. 그래서 내가 이게 면역이 생겨있단 말이야. 일단 얘는 조커가 있어. 그래서 지금 완전 싱글벙글 영상도 찍고 있다 얘가. 이건 100% 조커가 있다는 거거든. 그리고 입맛 잡는 힘도 달라요. 봐봐래.
바로 빠지거든. 안 빠져, 안 빠져. 힘주지. 힘주지. 힘주니까 이건 조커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일부러 봐라, 힘주다, 힘준다 얘가. 그러니까 하지만 그렇게 해서 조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건 조커가 아니야. 자, listen. <laughs> 아까 우리 뭐라 했어? 총 4번 꺾었다 얘가. 근데 내가 방금 영상 찍는 거 한번 언급을 했잖아. 아까 결국 안 뽑는 걸로 끝이 났다 이거. 뽑는 거에서 한 번 더 꺾어서 안 뽑는 걸로 가야 돼. 근데 입만 이걸 예상했어. 이걸 예상해. 나 이 새끼 알아. 그래서 이걸 뽑아.
すみません. 갔다 올게요. Southeast. 가요. 전 저 혼자 구독자를 만나러 갑니다. 일본인 구독자. 제 완전 옛날부터 구독자 팬분이고 저번에도 도쿄 왔을 때 막 맛집도 보내주고 이러면서 긴장되는구만.
너무 덥죠?
<laughs> 일본인 구독자. 근데 한국말을 진짜 잘하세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진짜 신기해요. 아, 이걸 친구랑 찍고 와야 되는데. 찐친지 이름도 알아요?
네.
누구예요?
민수 씨?
민수?
민수 씨, 민건 씨?
민건?
호석 씨!
맞아요.
다 봤죠? 다 챙겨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희요리라고 합니다.
희유리, 희요리, 효리 분이고요.
희요리. 네네.
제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laughs> 일단 찍어볼까요?
네네, 일단 찍을까요?
아예 완전 처음이죠.
혹시 제가 결제를 해도 될까요?
안 돼요.
아, 왜? 아, 제 팬, 제 구독자인데 제가 하는 게 맞아요.
아, 그런 게 없어요.
아, 그럼 제가.
예. 오케이.
우와, 멋있다. 아, 두 번 찍구나.
예, 여기서 찍고 여기서 약간 꾸미는, 네네.
아, 편집하고. 아.
<laughs> 와,
재밌겠다.
이렇게 나와요.
오! 우와!
<laughs>
<laughs> 뿔! 톡!
너무 부끄러워.
아, 일로.
때가 있어가지고.
아이돌 됐다.
<laughs> 그 맛있다고 한 가게가 걸어가야 되거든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걷는 거 좋아해요.
괜찮나요? 10분 정도.
아유, 뭐, 1시간 걸어도 돼요.
그거 제가 힘들어요.
<laughs>
<laughs> 희요리.
히요리, 효리, 효리, 히요리상, 히요리상, 효리상.
효리라고 효리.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친구들이 막 저를 부를 때 김효리나 뭐 김희열 이렇게 불러주는 친구가 많아요.
네. 아. 아, 근데 한국인 친구가 진짜 많나 봐요.
네, 그 학교에서는 거의 80% 정도는 한국어로 얘기하고, 네, 한국인 친구가
네. 근데 진짜 그냥 한국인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와, 너무 잘하신다 한국어를.
김치.
신주쿠 여기는 자주 와요?
자주는 아닌데 그래도 뭐 여긴 외국인이 많고 그런데 저희가 이제 가는 데는 일본인이 더 많고 약간 직장인들이 많고 여행으로 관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친구들이랑 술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네. 여기는 그럼 어떤 거리예요? 아. 헉, 우와. 아, 직장인들. 네. 아, <laughs> 술 잘 먹어요?
못 먹진 않아요.
우와! 멋있어.
근데 제가 원래 술을 아예 못 먹었다가 한국에서 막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 보니까 많이 네.
네. 네. 늘었어요? 아, 한국에선 어떤 술 먹어요?
소주죠.
소주?
네.
아.
근데 술도 못 드시잖아요.
저 술, 네, 뭐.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어제 볼 거라. 어제 좀 예뻤거든요.
<laughs> 지금도 예쁘세요.
아. 아니요, 지금 안 예뻐요, 지금. 지금 안 예뻐요.
<laughs> 아, 너무 예쁜데요?
<laughs> 아니에요. 더 예뻐요.
아니, 아, 욕먹어요. <laughs>
와, 근데 일본, 아니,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
최근에 2달 전인가?
네. 네.
이제 한국어 그 시험이 있었거든요.
네.
제일 높은 급을 땄습니다.
<gasps> 박수.
예! 와!
<laughs> 스게. 선물이랍니다. 안 돼요. 감사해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더 감사하죠.
일단 먼저 시켜볼까요?
네.
사람들 뭘 많이 먹어요?
레몬 사와일 거예요.
네, 레몬 사와.
레몬 사와 시킬까요?
저 레몬 사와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이거예요? 레몬 사와?
네네, 레몬 사와.
맛있겠다. 짠 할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우와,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네.
다행이다. 돼지 혀에 많이 안 나오는 부위? 진짜 부드럽고 맛있고.
특수 부위.
어, 맞아요. 제 원픽.
원픽. 쌈장이에요?
약간 쌈장 같은 거.
아,
아, 너무 귀엽게 드신다.
이건 찍어 먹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네.
그냥 먹는 거예요?
맛있죠? 맛있죠?
맛있다.
맛있죠?
와, 네.
맛있어요?
완전 쫀득쫀득하다.
근데 제가 찐찐즈가 오실 줄 알고 그런 질문을 생각을 했는데 누가 제일 공부 잘했냐?
어떤 질문? 공부 잘했냐?
네.
아, 찐친지 중에서는 제가 제일 잘했어요.
아, 진짜요?
네.
진짠가요? 진짠가요?
진짜.
아, 맞다. 그리고 운동을 일주일에 몇 번 하는데요? 매일 해요?
음.
매일은 힘들죠.
음.
제가 학생일 때는 매일 했거든요. 지금은 직장을 병행하고 있으니까 일주일에 2번? 3번?
좋아요.
그러면 제일 재밌게 봤던 컨텐츠가 뭐예요?
네. 아, 저는 너무 많은데? 누나분 졸업식 가신 그 LA 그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찐찐즈 영상도 되게 좋아하고 제 입덕 계기 영상이 엽떡이거든요.
입덕 깨기 영상? 네. 엽떡이요?
근데 5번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저가 또 찍었으면 하는 컨텐츠가 있어요?
밀착 브이로그 같은 거?
밀착 브이로그?
아예 일어났을 때부터 잘 때까지 아예 거의 24시간 찍는 거?
아,
그러니까 힘드시겠지만.
제가 뭘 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바로 올릴게요.
네네네.
제가 9월 안에 올릴게요. 진짜 약속, 약속.
진짜요? <laughs> 네.
히오리가 효리상, 효리상.
쇼리.
プレゼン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편지 조잼미.
<laughs> 약간 일본 옛날 과자 느낌으로 후리카케 같은 것도 좀 넣어봤어요.
이것도 뭐예요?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상남자 하시면서.
아, 상남자.
<laughs>
옷이에요?
네, 티셔츠.
우와, 이쁘다.
괜찮나요?
저 지금 바로 갈아입고 와도 돼요?
네. 에?
와, 옷이 그냥 뭐. 옷이. 자수가 이거. 이게 보입니까, 이거? 응?
아, 막자 포기하고 싶다. 친구 부를까?
제가 부산 놀러 오세요, 진짜 약속.
진짜로.
네, 진짜 약속. 네. 안 오면 진짜 제가 붙잡으러 가요.
제가 한국을 갈 때 원래 제가 한국어가 조금 되니까.
네. 다 되죠.
근데 부산 가면 불안한 게 사투리를 제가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괜찮나요? 심하지 않아요?
네, 심하지 않아요.
심하지 않아요?
네.
<laughs>
<laughs> 일본에서까지 무신사가 배달이 와요?
네. 이제 글로벌 네네네.
아, 무신사 글로벌?
따로 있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신사랍니다.
네. 티셔츠, 청바지.
화장품도 그럼 다 K-뷰티 있어요?
이건 다 올리브영 거죠?
올리브영 거?
네.
어떤 거 좋아해요?
다 토리든 좋아합니다.
토리든?
저번에 코 각질 아, 맞다.
일소?
그것도 이제 집에 있고 이제 화장품보다 스킨케어를 엄청 좋아해서 그래서 친구들한테
근데 피부가 진짜 좋아요. 우와! 이게 뭐예요?
지금까지 써봤던 거를 다
우와.
네, 일본
한국 남자랑 만나본 적 있어요?
또 그 연애를 두 번 해봤는데 둘 다 한국 사람.
진짜요?
네.
왜 헤어졌어요?
네, 처음 만나 연애해본 사람이 진짜 너무 쓰레기.
쓰레기다 진짜. 진짜 쓰레기. 진짜 쓰레기다 쓰레기.
이제 원래 자존심이 진짜 낮았고.
본인이?
네.
왜요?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고 착하고 진짜. 응.
なんでこれ撮ってるの？
유튜버です。
あ、YouTuber
韓国の YouTuber で 계속 찍으셔서 신기하셨다고.
全然お酒飲まないのにと思いながら言ってあげて。通訳して。
술을 그렇게 많이 안 마시는데 계속 찍으셔서 신기했다고.
でも顔は本当かっこいい。
잘생기셨어요.
아, 훨씬 더 잘생기셨다.
かっこいい。
한국 분.
韓国人で。
僕も韓国すごい好きなんで、この間も旅行に2人で韓国に。
둘이서 한국 여행 가셨대요.
プサンとテグとプサンとテグと。
부산? 부산の人。
부산.
あ
はい。
네,
男から見てもって言ってください。
남자가 봐도
男から見ても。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してくれて。
そう、なんかこう美味しいよね、わかるよ。多分
원래 근데 일식을 진짜 좋아한대. 원래 일식.
日本食をもともと好きで。
あ、そうなんだ。ラーメンとかも好き。
라멘, 히츠마부시.
ラーメン。顔めっちゃイケメンだもんね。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유.
やばいよ。
やばいよ。
いや、でもなんかお土産もらって、お土産？
私がそうファンなのでプレゼント。
プレゼント。
あ、プレゼント。
プレゼント。
この T シャツプレゼント。
あ、いい。
すげえ。
今来たの？
乾杯。
乾杯乾杯乾杯乾杯乾杯乾杯。
乾杯
うお、すごい。
부산 무조건 가요.
진짜 부산 꼭.
꼭.
꼭 약속해요, 저.
약속.
약속.
역시 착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조잽미 착합니다.
아, 저 나빠요. 저 나빠요.
진짜 잘생겼어요.
아니야, 저 못생겼어요.
진짜 잘생겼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으.
근데 진짜 옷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저 누가 샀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와.
<laughs> 누가 샀냐?
이 하트 봐요, 하트. 1949. 와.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보기.
진짜로.
진짜. 조심히 가요.
네.
바이바이. 나 편지 읽으면 또 F moment 올라오는데. 이유야, 읽을게 그냥. 조잽미 오빠에게. 안녕하세요, 일본인 잼민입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한국어로 편지를 쓰는 게 처음이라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gasps> 너무 예쁩니다. 바쁜 일정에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하는 조잽미 오빠랑 만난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약속 시간 2시간 전 덜덜 떠는 중. 처음엔 이렇게 귀엽고 잘생긴 사람이 있을 수 있나 싶었는데 지금은 오빠 영상 보는 게 제 삶의 행복한 시간이에요. 어떨 때는 위로가 되고요. 밥 먹을 때, 자기 전, 등교 시간, 알바 가기 싫을 때, 항상 제 쉬는 시간에 오빠가 있어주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재밌고 귀엽게 행복한 영상 기대하고 있을게요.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언제나 오빠의 모든 활동을 일본에서 응원하고 있을게요. 일본 잼민이 히요리가. 하, 진짜 왜? <laughs> 아무튼 변회편 여기까지고요. 안녕히 계세요.